멤버십 가입 그리고 구독, 좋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제가 며칠 동안 정말 밤을 새워가며 파고든 주제가 있는데 이걸 다 맞춰보고 나니까 금융의 미래를 완전히 뒤엎을 만한 정말 거대한 그림이 하나 보이더라고요. 이건 그냥 분석 수준이 아닙니다. 거대한 금융혁명이 시작되는 신호탄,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이 숫자입니다. 월스트리트가 지금 벌벌 떨고 있는 이유죠. 6.6조 달러. 이게 감이 잘 안 오시죠? 우리 돈으로 무려 8,800조 원이에요. 이 어마어마한 돈이 지금 미국 은행 시스템에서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맞습니다. 금융 시스템 전체가 무너질 수도 있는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뱅크런이 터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말이죠. 만약에 이 위기가 그냥 우연히 일어난 사고가 아니라 누군가 아주 치밀하게 계획한 작전의 일부라면 어떨까요? 그리고 그 해답을 찾을 수 있는 실마리가 정말 뜻밖의 장소에서 나왔습니다. 바로 암호화폐 데이터 플랫폼 코인게코가 던진 기습적인 신호, 여기에 모든 게 숨어 있었어요. 자, 보세요. 정말 흥미로운 지점은 바로 여기입니다. 전혀, 정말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세 개의 꼬리표, Made in USA, Layer 1, 그리고 Mobile. 근데 이 세 개의 태그가 파이 네트워크라는 한 곳에 딱 붙으면서 그동안 물밑에서 조용히 진행되던 거대한 금융혁명의 진짜 모습이 드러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저 월스트리트의 공포와 이 거대한 전략적 변화, 그 사이에 흩어져 있던 모든 점들을 하나로 연결해 볼 겁니다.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진짜 설계, 그 거대한 그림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거대한 미스터리를 크게 6단계로 나눠서 새로운 금융제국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기둥부터 시작해볼까요? 이 큰 그림이 어떻게 맞춰지는지, 바로 Made in USA라는 태그가 진짜로 의미하는 게 뭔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코인게코를 보면요. 파이가 XRP나 솔라나, USDC 같은 프로젝트들과 같은 줄에 서 있어요. 이게 그냥 분류를 이렇게 했다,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이건 하나의 선언이에요. 무슨 뜻이냐면 시장이 이제 파이를 그냥 흔한 코인 중 하나로 보는 게 아니라 미국의 전략적 디지털 자산 포트폴리오, 즉 국가대표팀의 일원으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미국 정부가 직접 챙기고 보호하는 국가전략 자산이라는 아주 강력한 신호죠.
이 모든 움직임의 판을 깔아준 게 바로 이 지니어스법이라는 겁니다. 이게 진짜 핵심이에요. 이 법이 게임의 룰을 완전히 바꿔버렸거든요. 겉으로 보기에는 스테이블 코인 회사들이 이자 장사 못하게 해서 기존 은행들을 지켜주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규제를 아주 잘 지키는 깨끗한 네트워크들한테는 오히려 합법적으로 사업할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준 겁니다. 이게 바로 낡은 시스템을 무너뜨리기 위해 준비된 합법적인 무기인 거죠.
이걸 보시면 딱 감이 오실 겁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거랑 완전히 반대예요.
지금까지 우리는 규제라고 하면 암호화폐를 억압하고 짓누르는 거라고만 생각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파이 같은 프로젝트들한테 이 규제는 족쇄가 아니라 오히려 정부가 직접 찍어준 공식 라이센스인 겁니다. 너희가 낡은 은행 시스템을 대체해도 좋다는 허가증이나 마찬가지예요.
자, 이렇게 Made in USA라는 든든한 보호막이 쳐지니까 그 위에서 다음 단계가 진행될 수 있는 겁니다. 바로 두 번째 기둥, Layer 1과 모바일의 이야기입니다.
파이가 처음에는 그냥 스마트폰에서 버튼 누르는 앱으로 시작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그 차원을 완전히 넘어선 겁니다. 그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는 자신만의 독립적인 경제 영토를 가진 진짜 Layer 1 블록체인이 된 거죠. 비유하자면 인터넷이라는 땅 위에 새로운 디지털 국가가 하나 세워진 거나 마찬가지예요.
자, 이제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합니다. 만약에 기존 은행 시스템이 흔들려서 아까 말한 그 6.6조 달러가 썰물처럼 빠져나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돈들이 어디로 가겠어요? 은행 지점에 줄 서서 돈을 찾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이미 전 세계 수천만 명의 스마트폰에 다 깔려있는 바로 그 앱, 그 파이 지갑, 완벽한 대피소가 되어주는 거죠. 돈이 흘러들어갈 길이 이미 다 닦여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새로운 판이 우리 같은 개인들만을 위한 걸까요? 천만에요. 오히려 진짜 주인공, 그러니까 월스트리트의 거물들, 바로 그 기관 투자자들이 이 판에 들어올 수 있는 문을 활짝 열어주는 결정적인 열쇠가 여기에 숨어 있습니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 같은 곳들이 지금 엄청난 딜레마에 빠져 있어요. 수조 달러짜리 국채 같은 진짜 자산들을 토큰으로 열심히 만들고는 있는데 정작 이걸 사줄 사람들에게 팔 방법이 마땅치 않다는 겁니다. 백화점은 지어놨는데 물건을 팔 가게가 없는 셈이죠. 왜 못 파냐? 바로 규제 때문입니다. 이런 디지털 증권을 팔려면 법적으로 이걸 사는 사람이 누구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하거든요. 이걸 KYC라고 하죠. 근데 대부분의 암호화폐 지갑, 예를 들어 이더리움 지갑 같은 건 다 익명이잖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이런 금융상품을 팔 수가 없는 거예요.
바로 이 지점에서 블랙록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해답이 등장합니다. 바로 이 숫자. 1750만 개가 넘는 신원 확인, 즉 KYC가 완벽하게 끝난 지갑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블랙록 입장에서는 이게 그냥 지갑이 아니라 자신들의 상품을 팔 수 있는 완벽한 디지털 증권 계좌 1750만 개가 이미 준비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곧 파이네트워크 안에 자체적인 탈중앙화 거래소 DEX가 생긴다고 하죠. 이게 바로 화룡점정입니다. 기관들이 만든 토큰화된 자산과 신원이 확인된 수천만 명의 개인들이 중간에 은행원이나 증권사 없이 다이렉트로 만나는 거대한 시장이 열리는 겁니다. 상상만 해도 엄청나지 않나요?
자, 여기까지 들어보시면 이 모든 게 그냥 우연히 맞아떨어졌다고 보기에는 너무나 완벽하지 않나요?
맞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이건 우리를 훨씬 더 거대한 설계, 마치 실리콘밸리의 전설적인 투자자 피터 틸의 책에서 튀어나온 것 같은 무서운 계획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피터 틸의 철학, 그 핵심은 아주 간단 명료합니다. 경쟁은 패배자들이나 하는 짓이다. 괜히 남들과 싸우지 말고 아무도 없는 완전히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서 그 시장 전체를 독점하라는 거죠.
파이가 한 일을 보세요. 기존 은행들과 정면으로 경쟁했나요? 아니죠. 대신에 무료 채굴이라는 달콤한 미끼를 던져서 마치 트로이 목마처럼 전 세계 수천만 명의 평범한 사람들 스마트폰 안으로 조용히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인프라를 다 깔아놓고 결정적인 순간이 오기만을 기다린 거죠. 성문이 열리고 낡은 시스템이 무너질 때 진짜 무기를 꺼내들기 위해서요.
이 거대한 전략의 진짜 목표는 그냥 새로운 코인 하나 만드는 게 아니었던 겁니다. 진짜 목표는 바로 digital dollarization. 전 세계 사람들이 자국 화폐 대신에 블록체인 위에서 돌아가는 디지털 달러를 쓰게 만드는 것. 이게 바로 미국이 총 한 발 쏘지 않고 글로벌 금융전쟁에서 이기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요, 이건 단순히 창업자 몇 명의 아이디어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 뒤에는 미국이라는 강력한 설계자가 그린 새로운 금융제국의 거대한 지도가 있었던 거죠.
자, 이제 마지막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3차 산업 시대의 상징이었던 낡은 은행 시스템이 저물어가는 지금, 우리가 지금까지 맞춰온 모든 조각들이 어떤 그림을 완성하는지 우리 눈앞에 펼쳐진 새로운 부의 지도를 마지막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리해 볼까요? 첫째, USA, 미국의 규제라는 강력한 보호막. 둘째, Layer 1, 누구에게도 간섭받지 않는 독립적인 금융 영토. 셋째, DEX, 은행이 필요 없는 경제를 돌리는 엔진. 넷째, KYC, 신뢰할 수 있는 사람만 들어오는 문지기. 그리고 마지막, Mobile, 지구상 모든 사람에게 닿을 수 있는 유통망. 이 다섯 개의 기둥이 모여서 내 스마트폰 지갑이 곧 나의 은행이 되는 새로운 시대의 완벽한 설계도를 완성한 겁니다.
그러니까요, 기존 은행 시스템의 붕괴는 단순히 위기가 아닙니다. 누군가에게는 엄청난 기회인 거죠. 이제 질문은 딱 하나 남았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여러분은 이 트로이 목마를 직접 움직이는 주인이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성벽 위에서 그저 모든 것을 지켜보는 구경꾼으로 남으시겠습니까?